하고서 그런 것 같다.
주안아! 주안아! 마음에 안 들어? 생각하고 있어? 지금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? 도안아! 도안아!
안 쳐다보는데?
어, 발 들었는데? 손 들었는데? 다시.
그 손잡고 노래.
주안아! 주안아! 도안아! 도안아!
주하나, 주하나,
어, 손 들었어. 오, 오. 도안이.
도하나. 고마운데?
똑같아.
아, 어렵다. 사 일로 와봐. 아, 있어. 아, 알겠잖아.
아무거나 해?
가, 아빠 가. 일로 가.
아무거나 해, 아무거나? 이렇게 예쁘다? 아, 또 졸려. 아, 졸려. 엄마? 엄마야. 오, 무슨 표정이야. 응가하고 있어? 왜 이렇게 심각해? 주연이, 응? 아, 뻥이었어? 심각한 척한 거였어? 응? <laughs> 심각한 척한 거 들켰어? 응? 아, 심각한 척했네. 아, 주연이도 장난꾸러기 할 거야? 응? 주연이도 장난꾸러기 할 거야? 누나처럼? 말하는 사이에도 잘 거야? 아, 그냥 잠만 자. 안 잘 거야? <laughs> 주안이 잠만 자고. 엄마랑 얘기도 안 하고, 주안이. 응? 아, 엄마 얘기하는 시간이잖아.